저는 지금 베트남 나트랑 골프 투어 사전답사를 가기 위해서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5시에 직원들을 만나기로 했는데요. 과연 누가 먼저 와 있을까요? 오, 줄이 엄청 기네. 5시 12분. 아무도 안 와 있다고? 내가 제일 먼저 왔다고? 회사 참 잘 굴러간다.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와?
저 4시 반에 왔어요.
아, 그럼 줄을 서 있어야지. 이렇게 줄이 긴데.
아니, 아까 줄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 진짜.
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기 다리가 아파가지고 앉아있었어.
야, 회사 참 잘 굴러간다. 튀는다, 튄다. 아니, 사전답사인데 저 조끼는 왜 입고 오는 거야?
형님, 지금 시간이 5시 50.
아니, 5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6시 체크인이잖아.
근데 우리는 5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언제?
단톡방 확인해봐.
아,
5시 15분에 오픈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공항 안으로 들어와서 저희는 다 같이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뭔지 알아, 기덕아?
뭡니까 이게? 아, 징그럽게.
우리가 지금까지 번 돈 탈탈 털어가지고 카메라
얼마야?
이거 60만 원.
이게 맞냐?
하게 하네.
그것도 갚아야 되는데 지금 못 갚은데 지금 이거를 60만 원짜리를 지금.
야, 카메라 이거 이렇게 작은데 화질이 엄청나.
아, 이거야?
엄청 예쁘지?
아, 예쁘다. 너 디카 같다, 디카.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 크기 보여주려면 이렇게 해야지.
맞지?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에만 집중하라고 이렇게 뒤에 이렇게 가려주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아, 나는 이
아, 진짜.
아니, 이거 집중하라는 게 아니라 보통 요즘 다 오토포커스잖아요. 얼굴 잡지 말고 여기에 포커스 잡히라고 이렇게.
아, 그러라고 하는 거야?
뭐야, 다 몰랐네.
오, 좋다. 이거 배터리는 어딨어?
그 내장이에요.
있어?
배터리가 갈아 끼우는 그런 게 없어요.
아, 그래.
태훈아, 진짜 미안한데 너 아까 그렇게 아는 체 했잖아. <laughs> 너 지금 아는 게 뭐냐?
이거 들고 다닐 때 이거 들고 다니고, 이건 이렇게 세워놓은 건가? 아닌데?
아니요, 여기 밑에 다리를 밑에 이거.
다리가 있나? 어디? 아, <laughs> 아, 다리가 여기, 다리가 이렇게 있네. 어? 됐어. 자, 설정.
한국어.
한국어 어디 있어?
그 화면을 이렇게 접으시면은 네네네.
아, 이렇게. 아, 그래.
그 뒤로 보는 게 아니라. 네.
답답하다. 야, 이런 딱 보면 몰라 이런 거?
아, 지금 새로 산 캠으로 찍고 있어요. 아, 기분 너무 좋네. 우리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카메라 많이 샀으면 좋겠네. 이런 거 인서트 찍어야 되는 거지?
이런 거. 이렇게 오, 쭉 나트랑.
555. 나트랑.
아, 야, 가야 되겠다. 탑승 됩니다.
탑승 준비.
여기는 이렇게 갑니다. 비행기.
나트랑 나짱. 야, 이거 와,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야, 다음 주 큰일 났다. 테스트 트랙 없어? 야, 정말 사전 답사 오길 잘했어.
네.
베트남 나트랑에 왔습니다. 베트남 나트랑.
공항에 도착해서 차를 타고 10분이 채 안 걸렸어요.
1시간 걸렸어요.
이곳이 퓨전 리조트입니다.
여기가 뭐라고? 하이드 어웨이 디럭스 빌라?
하이드어웨이 디럭스 풀빌라. 예.
풀 빌라.
오!
오, 좋다. 장낭!
Wow.
띠리리리띠. 마사지 받으러 갈 때 입으라고 하는.
아니에요. 그냥 마사지 받으러 갈 때는 따로 있고요.
네. 미안해요. 다시 할게요. 할게요.
손대.
네. 아, 야, <laughs> 스냅이 있다. 골프 치듯이 하네, 이게 아주. 이 모자. 이 모자.
네. 여기서 저기 이렇게 모자 쓰고 다니라고 이렇게 비치가 되어져 있는 거네요.
베트남 모자. 더 더우니까.
네네. 잘 어울린다.
여기 보면은 이런 거 타올 하나도 되게 신경 많이 썼고, 딱 개인이 쓸 수 있게. 근데 여기 이게 대박이지, 욕조가.
욕조 이거 지금 목욕하면서 그거 다 열 수 있어요? 열어주세요. Wow.
기가 막히죠.
Wow. 와.
그리고 일단은
형, 물 엄청 깨끗해.
네.
저기 잠깐 한번 누워봐 주세요.
네.
Wow. 형, 진짜 너무 이쁘게 나와.
하늘이랑
쪼기어때!
쪼기 어때? 와, 진짜 좋다.
이야.
저희가 그 칙스위트 방이 침대가 더블로 이렇게 하나로 돼 있는데
다.
네.
혹시 떨어져 있는 애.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 아니에요, 아무도.
예.
다 only 다 다른 사람들이어서.
아, 네, 네.
예.
그러니까
Send me the rooming list, the name.
Room list, 예, 예.
야,
Yeah, the name
오케이, 예, 예.
오케이, 오케이.
and bed type, twin, double, twin, double.
예, good, goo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Cảm ơn chị.
네, 저희는 지금 아침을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아침 뷔페 이 정도면 굉장히 훌륭하죠. 베트남의 메인 쌀국수. 쌀국수에 이 베트남 고추 몇 개만 딱 넣어봐. 되게 국물 시원해.
국물 너무 시원해.
아, 나 이런 게 지금 너무
까끌까끌한 거 그런 거 되게 신경 엄청 쓰네.
피부가 두드러기라 그래가지고 이걸 묘기증인가 기묘증인가 뭐라.
묘기는 이렇게 막 돌고 덤블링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제발 좀 닥쳐줘.
<laughs> 묘기증이라는 게 있다고?
제발 짜줘. 제발 짜줘줘.
진짜요?
있어요. 피부 묘기증 있어요.
묘기. 그래, 묘기증.
두드러기의 일종.
그래, 진짜 농담이 아니라 피부가 묘기를 부려. 야, 전화번호도 뭐냐, 태우야. 아씨, 펜이 없네. 전화번호 뭐야?
4676.
정확히 얘기하면 안 돼. <laughs>
1, 2, 3, 4.
너 진짜 잔 나오면 된다.
1, 2, 3, 4.
그럼 4, 6, 7, 6만 적을게.
음.
자, 소식이 오고 있거든.
와!
4, 6, 7, 6.
대박이다.
보여? 4, 6, 7, 6. 보여? 그래서 내가 따기 맞는 시는 못해. 따기를 딱 맞으면 손자국이 이렇게 나가지고 그 다음 두 테이크 촬영 못하는 거야.
계속 쉬어야 되는구나. 가라앉을 때까지.
아, 근데 가라앉는 게 4일 걸려. 살기 더럽게 힘든 사람이야, 내가.
거푸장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야, 근데 너무 괜찮은데? 야, 좋다, 태우야. 어머, 바다로 보고 치나 봐. 여기 약간 느낌이 서귀포의 밤섬, 그 범섬.
꼭 아재들이 그렇게 비교하잖아. 자기 갔다 본 곳.
미안해, 미안해.
아, 여기 제주도 같아 이러면서 울릉도 같아 이러면서.
미안해. 저기 몰라, 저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린 한번 만져보자.
그래. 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어떤가. 잔디 잘 관리해 놓은 것 같아.
야, 침대보다 더 좋은 것 같아.
그래.
쪼기어때?
쪼기 어때?
또.
쪼기 어때?
아우!
어디가 아파?
야, 머리 아픈데 올라가면 어떡해. 아.
어디가 아파?
밑에 술자국 있잖아.
여기?
야! 야! 아, 진짜, 씨! 아, 진짜, 씨!
좀 출출하니까 내가 한국에서 전기 냄비를 갖고 왔어. 일단 대리 순살 누룽지 백숙. 두 번째 메뉴는 순댓국의 1인자 권사부 순댓국.
와, 아주 맛있는 냄새가 저쪽에서 오는데 아주 그냥 아유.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좋다. 야, 이거 너무 좋다.
권사부 순댓국. 이거 간 친 거야?
아니,
이거는 순댓국 간이 돼 있어.
그러니까 딱 좋은데 나.
이게 뭐라고? 왜 한식을 먹으면 소주가 땡길까?
이게 또 순댓국은 또 아.
해장이 되는 게 아니고?
아.
<laughs> 야시장.
야시장. 아, 여기서 저 끝까지가 딱 그 거리인가 보지, 여기가?
아, 한번 쭉 다 비슷비슷하구나.
네.
관광객의 80%가 한국 사람이래. <laughs> 오! 뭐 이런 거. 까만.
그거 예, 똑같은 거.
마스크팩이죠.
근데 약간 여드름 같은 거 나와요.
피지.
예.
이것 때문에 베트남에 살고 싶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네. 많이 나신대요.
많이 나와요?
예.
보여주세요. 이거 내 거 아니야. <laughs> 나 이런 거 나오는 사람 아니야.
태우야, 그 정도면 하수구 아니야?
아, 나 깜짝 놀랐다. 아, 어떠셨어요?
귀가 여기랑 여기랑 같이 지금 뻥 뚫린 것 같아요. 이어져 있는 것 같아요.
오토바이 조심, 오토바이 조심.
아, 여기야?
예, 건너편 여기 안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사지 않으세요?
저희 메뉴 좀 구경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가 2주 뒤에 올 때는 그 일행들이 어쨌든 같이 오시는 분들이 많아서
나 너무 좋아하지 마.
네, 네.
오늘 이렇게 음식이나 이런 거 몇 개 조금 이렇게 스케치 해놓고 가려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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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야, 근데 한국말로 써 있으니까 너무 좋다.
벌써 나왔어?
이렇게 커?
아니, 그렇게 하는 거 부담스러워요. 그냥 내려주세요. 네.
반퍼. 베트남식 타코야끼 같은.
와, 이거 근데 근사한데? 갈비탕 쌀국수. 오, 오.
완전 해장인데?
저희가 딱 마지막 날 오니까 좋은데, 그죠?
야, 이거 대박인데?
하나 싸드릴게요.
이것도 싸서 먹는 거예요?
네, 네.
아, 냄도요? 싸주신대.
양고기야?
아니야.
소고기.
소고기.
여기 양이 없어요. 다행히도.
아,
제가 양의 나라 살다 와가지고 몽골에 좀 있었어요.
뉴질랜드? 어?
정말요?
네, 네.
저희 몽골 가야 돼요.
아, 그래요?
네, 울란바토르 가야 돼요, 저희.
울란바토르.
아, 그러면 제 나와버려요. 네, 네.
정말요? 오.
몽골은 뭐든 저기 말씀하시면.
아, 그래요?
몽골에 대한 정보가 사실 필요했는데, 저희가.
아, 그러셔요?
예.
몽골은 꼭 음력 달력을 보고 스케줄을 잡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서비스.
왜냐면 보름달이 뜨면은 별이 안 보이기 때문에 간 의미가 없어요.
금방 더
아, 진짜 보름달이 너무 밝아서?
네.
음력 날짜를 계산해서 가야 돼. 이렇게 싸서.
네, 싸서 드시면 돼요. 소스에 찍으셔가지고.
찍어서.
아, 얘 진짜 되게 진짜 피곤해. 얘 새우 까줘야 되고, 닭도 살 발라줘야 되고, 다 해줘야 돼.
아, 아니, 아.
아, 정말 진짜.
<laughs> 아.
맛있어?
형이 그러니까 너무 맛있다.
한 명도 노조를 만들 수 있나? 오케이. 오늘 어땠어? 답사.
일단은 뭐 리조트가 너무 좋아서 골프 여행이라기보다는 고객들과 함께 잘 쉬면서 맛있는 거 먹고 힐링하는.
오길 잘했어. 역시 우리 사장님.
네, 그러면은 사전 답사 마무리하겠습니다. 쪼기어때? 짧은 사전 답사 기간 동안 고객 여러분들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쨌든 발로 뛰었는데요.
도쿄 때는 처음이라서 좀 부족한 점도 있고 미약한 점도 있었는데
나트랑 골프 투어 정말 기대하세요. 행복을 드리겠습니다. 쪼기어때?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지금 요번에 놀러 가는 거 아니야. 우리는 일하러 가는 거야. 어? 그거 명심해야 돼, 진짜.
9시 20분이라고? 30분 남았다.
누가 그래? 방송에서 그랬다고? 45분 기다려야 된다고 그랬다고? 형 오늘은 왜 이래? 아, 큰일 났네. 비가 오네. 이 정도는 뭐 비 맞으면서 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비가 그치게 도와주십시오.
쪼기어때?
여행을 떠날 시간 쪼기어때?